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질문이 가장 많았던 항목 중에 하나, 국립묘지 안장심사 대상 안내에 대해서 오늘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생전 안장심사 대상과 사후 안장심사 대상을 나누어서, 물론 이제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제가 더보기란에 붙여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전화를 주시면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상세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제 밑에 병기해 놨어요. 그러니까 자, 잘 들으시고 또 궁금하시면 이제 만약에 끝나고 저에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립묘지 안장심사 대상 안내. 첫 번째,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했고 저한테 수임이 한 100여 건 들어와서 처리를 한 사건입니다. 아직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생전 안장심사가 대상은 이미 여러분께 다 고지가 됐기 때문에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더 정리하는 차원에서 생전 안장심사 대상, 가로 열고 만 75세 이상, 관련법은 국립묘지법 제5조 제1항 제1호입니다. 여기까지만 이제 갖고, 단 75세 미만자, 원래는 75세 이상자만 생전 살아서 계실 때 안장심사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 이제 그 예외사항을 따로 보훈부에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단 75세 미만인 자도, 원칙은 75세 이상인 자만 생전 안장심사 자격이 있는데, 75세 미만인 자도 예외적으로 해당자는 기대 여명이 1년 미만이다. 그러니까 주치의가 진단서를, 이 환자는 앞으로 기대 여명, 그러니까 앞으로 살아갈 날이 한 1년 미만으로 판단이 됩니다 라는 주치의의 진단서가 있으면, 그러면 그분도 생전 안장심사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하고 나서 몇 건이 저한테 의뢰가 들어와서 몇 건 제가 처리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물론 다 잘 결과가 좋아서 안내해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가, 금고 이상의 형을 받은 범죄 경력이 있는 경우, 그렇죠? 75세 이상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리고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범죄 경력이 있는 경우와 나번 병적 기록에 탈영, 제적, 징계 처분이 적혀 있는 경우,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으면 안장 심사를 받지 않고는 국립묘지 안장이 불가능합니다. 다 아시죠? 그러니까 생전 안장 심사도 같고, 지금 가나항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가항과 나항은 사후 안장심사 대상자도 조건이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전에 살아 계실 때 안장심사를 못 받은 분들은, 이 어르신들은 사후에 이제 사정이 있어서 못 받았겠죠. 왜냐면 뭐 자식한테 어떤 여건, 여러 가지 여건이 맞지 않아서 못했으니까 돌아가시고 나서 누가 이거를 신청해야 되냐면 자녀들이 신청해야 돼요. 자녀들이. 그죠? 그러니까 상기 1번 생전 안장 대상자 가항과 나항은 내용이 동일합니다. 말하자면 생전에 안장심사를 받을 수 있는 자격, 또 자격과 그리고 사후 그 유족이 이제 유족이 안장심사, 그러니까 국립묘지 안장심사를 신청할 때도 같은 겁니다. 두 가지 다. 이게 뭐냐면 가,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범죄 경력이 있는 경우, 그리고 나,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일반적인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나타나는 거고요. 나번은 병적 기록의 탈영, 제적, 징계 처분이 적혀 있는 경우, 이분들은 꼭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심사를 안 받으면 국립묘지 안장이 불가능합니다. 자, 받아서 생전에 하느냐 아니면 생전에 하면은 좋죠. 해놓으면. 그런데 생전에 사정으로 인해서 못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사후에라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미리서 준비를 잘 해놔야 돼요. 왜? 뭘 써놔야 돼요? 소명서를 잘 써놔야 통과가 됩니다. 자, 그래서 상기 1번과 생전 안장 대상자 가항과 나항은 내용은 생전 안장 심사 받을 때나 사후 안장 심사 받을 때나 내용은 동일하다. 이거를 꼭 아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생전 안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많은 분들이 요청을 했고 한 100여 건 이상 했고 그래서 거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사후 문제에 대해서 가끔 전화가 오는데, 그래서 오늘 내가 사후 안장 심사를 안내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합니다.
자, 상기 1번, 2번은 같으니까 그런데 20년 이상 경과된 판결문을 발급받고 싶으면, 지금 사후자들 지금 잘 보세요. 발급받고 싶으면 더보기란에 제가 붙여놨어요. 왜냐하면 여기 화면이 너무 많은 글씨가 들어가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제가 붙여놨으니까 어르신들 그 더보기란을 꼭 참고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전화가 그래도 이해를 못하겠다 하면 제 전화번호 거기 적어놔 있죠. 그러니까 제 전화를 보고 저한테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아주 상세하게, 아주 쉽고 상세하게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전 안장 심사를 한 번만 더 이렇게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생전 안장 심사 대상 만 75세 이상자다. 단 75세 미만인 자는 75세가 미만인 자라 하더라도 기대 여명이 1년 미만인 자, 이거를 누가 인정해야 해줘야 돼요? 주치의가 진단서를 첨부하면 75세 미만인 자도 생전 안장 심사를 받을 수 있다. 아셨죠? 아셨고, 그 내용이 뭐냐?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범죄 경력이 있는 경우와, 두 번째 병적 기록에 탈영, 제적, 징계 처분이 적혀 있는 경우, 이 세 가지 경우는 꼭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국립묘지 안장심사위원회 심사 여부가 결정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이 국립묘지 안장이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오늘 설명은, 왜냐하면 생전 안장은 지금까지 제가 여러 번 했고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방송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건 생략하려고 하다가 한 번 더 짚어가기 위해서 지금 설명을 드렸고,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두 번째 이 사후 안장 심사 대상. 지금 사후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안장 심사에 대한 것을 기회를 놓치고 또 모르고, 하긴 또 이게 생전 안장 심사가 시행이 된 지가 한 6, 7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6, 7년 전에 사망하신 분들은 생전 안장 심사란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못했고, 그 이후로 사망하신 분도 혹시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안장 심사를 못 받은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사정으로 인해서 안장 심사를 못 받았다. 그러면은 생전 안장 대상자하고, 대상자는 위에 생전 안장과 사후 안장과 대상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동일 내용은 동일 조건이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또 그러면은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범죄 경력이 있는 판결문을 어디서 발급하느냐? 그거는 국가기록원이 있어요. 국가기록원. 국가기록원을 제가 별지에다가 국가기록원 전화번호를 붙여놨어요. 더보기란에. 그러니까 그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병적 기록은 병무청 가면 발급받을 수 있어요. 병무청 가서 받으시고, 이제 병적 기록을 하는데 어떤 분들은, 어떤 어르신들은 병적 증명서가 있고 병적 기록표가 있어요. 자, 병적 증명서는 한 장짜리예요. 한 장짜리이기 때문에 개략적인 것만 적었기 때문에 동사무소에서 발급이 가능하고, 병적 기록표는 병무청에 가셔야 기록이 가능합니다. 병적 기록표는 내가 군생활 입대서부터 제대할 때까지 쭉 그 전출 다니고 뭐 이런 거 다 나와요. 뭐 징계 처분이 있었나, 아니면은 뭐 휴가 미기 있었느냐, 이런 거 다 나와요, 기록이. 그래서 병적 기록표는 꼭 떼야 된다. 병적 증명서도 당연한 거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꼭 그걸 이미 그 대부분 생전 안장 심사에 대해서 제 방송이 몇 번 나왔기 때문에 다 알고 계셔요. 지금 모르신 분들을 에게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이 생전 안장 심사가 시행되기 전에 돌아가셨던 그 어르신들은 이걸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알고 지금이라도 이전, 그러니까 국립묘지로 안장을 이전하고 싶으면 꼭 심사를 받아야 된다. 심사를 받아야만이 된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방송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생전 안장 심사 내용과 같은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왜 우리 아버지가 이러이러한 일로 인해서 이런 재판을 받게 됐거나, 아니면은 군생활 할 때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소명을 잘 하느냐, 그러니까 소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안장 심사 대상에서 인정을 받느냐 못 받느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명이 보니까 지금 탄원서하고 달라요. 탄원서는 제3자가 써주는 게 탄원서고, 이 소명서는 본인이 써야 됩니다. 본인. 지금은 이제 본인은 사망했기 때문에 그 가족이 써야 되겠죠, 당연히. 그런데 어떤 분들은 생전 안장 심사를 <clears throat> 신청하려고 하다가도 우리 아이가 뭐 명문대학 나와서 뭐 좋은 회사 다닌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소명서를 잘 쓸 거다. 그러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어르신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분들은 이 소명서는 그냥 대학 나오고 공부 잘했다고 잘 쓰는 거 아니에요. 이제 해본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예를 들어서 외국을 여행 갔으면 내가 여행을 한번 장가계 여행 갔다. 요새 장가계 인터넷 많이 나오더라고요. 장가계를 갔는데 한번 다녀온 사람하고 처음 간 사람하고 달라요. 또 어차피 안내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얘가 지금 비근한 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clears throat> 이 아이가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나오고 했다 하더라도 아버지의 소명서 쓰는 것은 물론 개중에 잘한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이 보면은 나중에 이제 저한테 전화 와서 제가 그걸 왜 알았냐면요. 이걸 아들한테 시켰는데 안장심사위원회에서 통과가 안 됐다는 거예요. 통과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국립묘지 못 가는 거죠. 그래서 소장님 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전화가 와요. <clears throat> 그 전화가 오면요, 이미 때는 늦으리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단 예외사항은 있어요. 이게 만약에 안장심사에서 안 됐으면은 한 90일 이내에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국가보훈부에 있는 안장심사위원회에서는 신청을 못하고, 그 다음에 국가보훈부 장관의 상급기관인 국무총리 산하의 행정심판위원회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재심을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안장심사위원회에서 한 거하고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행정심판위에서 하는 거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안장심사위원회는 계속 해보신 분들이 하기 때문에, 위원들이 하기 때문에 이해가 빠르고 소명서를 보고, 아, 내가 저 입장이라 하더라도 나도 저렇게 그 어르신처럼 그때 당시에 처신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손을 들어주거든요. 그런데 행정심판위원들은 이걸 전문으로 하지 않고 뭐 각종 사건들을 하기 때문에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벽을 넘기가 훨씬 어렵다. 그러니까 뭐든지 그렇잖아요. 초전박살 한 번에 끝내야지, 뭐 이거 안 되면 나중에 이거 하지 뭐 이런 생각으로 해선 좀 곤란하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생전안장심사에 대해서는 많은 우리 국가유공자 여러분들이 거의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제 방송에 한 5, 6번 나갔죠. 그런데 사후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밖에 한 적이 없어서 질문이 많이 와서 지금 많이 드리는 거예요. 전화를 지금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뭐 아까 생전안장심사의 가항과 나항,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범죄 경력이 있는 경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항, 병적 기록표상, 탈영, 제적, 징계처분이 적혀있는 경우, 이 두 가지는 <clears throat> 생전 안장심사나 사후 안장심사나 같습니다. 내용이. 그분들이 한해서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일이 있을 때 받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잘 모르시면 제가 이거 들어가서 보면요, 상세히 알 수 있어요. 제가 상세한 걸 더 붙여놨기 때문에 더보기란에. 그래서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지금까지도 오래돼서 이제 가끔 자기 부모님이 자기가 형편이, 자녀들이 자기 형편이 안 좋아서 그냥 그 국립묘지에 안장을 못하고 또 알지 못해서 못하고 개인 묘지에 쓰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자기 부모를 국립묘지로 안장을 이장을 하고 싶다라는 상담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 분들도 제가 충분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 방송을 보시고 모르시면은 이해가 안 된다 하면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제가 상세하게 이해가 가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지금 생존해 계신 어르신들은 생전 안장심사를 받은 것이 좋다. 이미 받아놓으면은, 제가 이제 지난번에 방송할 때도 그랬어요. 우리 어르신들한테 방송 내용이, 어르신들 이거 내가 이거 여러분 어르신들 이게 구제를 해드리면, 그러니까 생전 안장심사에서 제가 인정을 받아주면 여러분들 이거 2천만 원짜리면 2천만 원짜리. 왜? 어머니 아버지, 그렇죠? 묘지 구입을 하게 되면 지금 1,000만 원씩 주고 해야 되겠죠? 지금 잘 모르지만 어쨌든 제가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르신 제가 구제해드렸는데 이거 2천만 원짜리입니다. 어머니도 서로 웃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그리고 자녀들이 자기 부모님이, 그리고 나중에 어머니도 또 합장이 가능해요. 합장이. 그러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 국립묘지, 그러니까 서울 동작동 국립묘지 같은 게 안장이 되면 이런 우리들이 명절 돌아오면 또 안내를 철저하게, 왜 국가유공자들을 예우하는 차원에서 아주 교통관계도 안내를 철저하게 상세하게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사실상 비용도 절감하고, 그리고 자녀들이 나중에 명절 돌아올 때 이럴 때도 한 번씩 보면 찾아가기도 쉽고 또 당당하고 떳떳하고, 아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아요. 그래서 꼭 이걸 통과시켜야 됩니다. 못 시키면 이미 살아 계실 때 못했으면 지금이라도 구제할 수 있는 길이 있다. 이 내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생전 안장심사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그 내용만 잘 알고 계셔도 이 심사 기준이 똑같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신청 가능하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함께 하신 여러분, 날씨가 지금 추워지고 있죠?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그 독감 주사 맞지 않으신 어르신들 계시면은 독감 주사 맞고요. 그리고 코로나까지도 같이, 그러니까 주사에 약간 부작용이 있은 어르신들은 따로따로, 그러니까 독감 주사 먼저 맞고 한 2주 있다가 다시 코로나 주사 꼭 하셔야 돼요. 하셔야만이 또 겨울을 편하게 나실 수 있지. 한번 이제 독감 걸려놓으면 연세도 있고 하시는데 좀 많이 어려움을 겪죠. 그래서 꼭 그렇게 당부를 드리고, 저는 물론 벌써 맞았습니다. 지난달에. 그래서 모든 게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만이 내 생활에도 편안하고 내 건강도 좋고. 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지니까 특히 어르신들, 감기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면 절대 안 돼요. 감기 조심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여기에 대해서 이 방송을 보시고 전화를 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궁금사항은 풀렸고요. 또 내가 부족한 부분은 나중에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전화 주시면. 자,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제 방송에 구독자 아니신 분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그 두 개 다를 한번 누르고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미 한번 눌렀던 사람은 또 누르면 안 돼요. 짝수면 지워져요. 그게요. 홀수면 구독자가 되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취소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어르신들은 할 때마다 눌러요. 할 때마다. 방송 들을 때마다. 그렇게 하지 말고요. 한 번 눌렀으면 안 눌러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제가 제 전화번호 밑에 있죠. 지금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만 저는 물러갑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